대부분 혼자 사는 가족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생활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고 사생활이 보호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기존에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사생활 보호 측면이나 주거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희 알루룩스 제품은 독일 기술로 태어났고 오랜 기간 동안 검증이 된 제품으로서 사생활 보호나 개인의 공간을 보호하는 데 있어서 생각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판단을 받고 있고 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선택해 주고 계십니다. 기본적으로 알루룩스 제품은 독일에서 독일의 기술로 나아졌고 기술 자체를 저희는 신뢰하고 있고요. 또한 여태까지 십 년 가까운 기간 동안에 제품을 팔아봤지만 제품의 하자 부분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되게 신뢰성을 가지고 취급하는 제품들이고요. 또한 저희는 자체적으로 에이에스를 대응할 수 있도록 저희 직원들이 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 자체가 대부분 모듈화로 쉽게 에이에스가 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에스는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보호나 개인의 공간을 보호하는 데 있어서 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선택해 주고 계십니다. 저희 제품을 직접 보고 싶으시면 음성에 소재하고 있는 저희 전시장에 오시면 더 많은 제품들을 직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에스디엠은 Super Degreasing Mono의 약자입니다. 디그리서라는 제품군에 속하는 제품이고요. 이 degreaser란 말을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텐데 탈지제입니다. 기름이 있는 부분들을 제거하는데 사용되는 세정제류의 하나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 제품은 생분해가 되는 제품입니다. 생분해가 된다는 의미는 친환경을 의미하기도 하죠. 친환경 제품이라고 하면 성능이 좀 떨어지는 경향들이 있는데 더 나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신감 있게 이 제품을 국내 시장에 선보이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유럽에는 저희 파트너들이 움직이고 있고 친환경에 관련돼 가지고 많은 제품들이 찾을 것이고 또한 그 제품들을 확실히 검증해서 저희 시장에 필요한 것들을 국내 시장에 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So we are a very old company. We are one hundred and ten years old. We've always been in technical textiles. And over the years, we have developed certain very, very good solutions for sun shading, for fire resistance, for these are solutions that we do not see here yet today in the market, but that we do think are very valuable for both the cities and the people here. So, um, we are relatively new in the market here in Korea. We have many, many solutions. We are an experienced company that focuses on research and development and innovation, that strives to protect the people, their property and the planet, and we hope to do that here as well. So please do get in contact with DAGAALL, do get in contact with Sioen, Here in Korea, we would be happy to partner up, happy to help.